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다이의 SMP 킹 엑스카이저에 이어서 요번에는 같은 시리즈 SMP 드래곤 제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두께가 두 배 정도 되고요. 높이는 같아요. 드래곤 카이저로는 변형이 안 돼요. 드래곤 제트가. 옆에는 드래곤 제트 실루엣, 옆에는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용자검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킹 엑스카이저 그리고 드래곤 제트, 킹 엑스카이저로 됐을 때 용자검법과 같이 들어있는 활과 킹 엑스카이저를 태우고 갈 수 있는 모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여러 장으로 한 묶음으로 되어 나왔고요. 백으로 되어 있고 부품의 구성이랑 드래곤 카이저가 스탠드에 꼽혀 있는 상태, 용자검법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나와 있습니다. 부품 구성도와 첫 페이지부터 디스플레이 스탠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부터 나와 있고요. 차 기수부터 만들면서 완성해가는 과정입니다. 설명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워낙 엑스카이저의 검이 커서요, 스탠드에 따로 봉을 넣어서 지탱을 해줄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받침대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거치대에 꼽아두는 식으로 처음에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받침대부터 만드는데 부품들이 다 큼지막해서요, 만드는데 수월하게 잘 넘어갑니다. 부품 한 덩어리가 이만하니까요. undergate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서요, 러너 자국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다 마커로 자국을 다 커버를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면서 잠금 장치를 각도에 따라서 꼽아줄 수가 있고요. 요 스탠드는 이렇게 뾱뾱이에 싸져 있는데 여기다 끼워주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죠. 윗부분에 움직일 수 있는 핀이 있는데요. 여기서 락을 걸어줄 수 있게 잠금 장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주면 딱 고정이 되게끔요. 이 가로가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세로가 이십육, 높이는 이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 받침대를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여기에 끼우면서 각도를 조절해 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여기서 락을 걸 수 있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부품의 색 분할도요, 이렇게 먹선 넣어주고 에메랄드 같은 거 박아주고, 완성된 거는 프로포션형 검이 아닌 일반 검 같은 경우는 완성이 됩니다. 검신이 길이가 길어서 이런 식으로 분할 부품으로 결합이 되게 만들어 놨고요. 검신이 큰 용자검법용 전용 파츠 검은요, 엄청나게 길이가 길어요. 워낙 관절도 부실한데 이게 워낙 무겁고 커요. 근데 이거를 지탱할 수 있는 힘 자체가 없습니다. 로봇 본체에서 이 검을 쥘 수 있는 로봇 자체가 들기에도 너무 벅차요. 수납이 되죠. 짧은 쪽은 여기다 수납을 하고, 여기는 활을 수납하고, 큰 검을 수납하고, 킹 엑스카이저용 기본형 검은 여기다 또 수납을 하고, 용자검법용 큰 검은 또 여기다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 쪽도 먹선을 넣어주고요.
검에도 먹선을 차례차례 넣어줍니다. 만들면서 또 굉장히 불안한 부분이 있는데요. 무거워요. 근데 요만한 돌기 하나로 지탱을 하게 해놨는데 불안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껴놓으면 요걸 잡고 가느다란 돌기로 지탱을 해서 거대한 검신을 지탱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버겁고요. 장기간 들다 보면 이거 하얗게 뜨면서 부러질 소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설계는 좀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 요 부분을 작게 만들어 주거나 무게도 무겁고 검신 자체의 크기도 너무 크게 만들어 놨어요. 스탠드에 거치를 시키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을 처음부터 만드는 식인데 부품 분할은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먹선은 만들면서 넣어줬습니다. 이 부분 덕트 같은 경우는 포인트 넣어주고요. 이 부분 덕트 포인트 넣어줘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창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메탈릭으로 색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밑부분 같은 경우도 러너색이고요. 여기는 기본색으로 메탈릭 블루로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부품 결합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끌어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서 분리가 됩니다. 이 부분은 또 움직일 수가 있고요. 이 부품이 잘 떨어지니까요. 분실에 주의해 주시고요. 팔 부분을 만드는데도 어렵지는 않았어요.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끼워주고 어깨 장갑이 이런 식으로 열리거든요. 여기 사이로 넣어준 다음에 잠금을 해줄 수가 있어요. 로봇으로 변할 때의 그 형상이 나오는데 드래곤 카이저의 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건 어깨 장갑인데 두 돌기와 홈이 있어서요. 그대로 껴주시면 팔이 결합되고요. 이런 부분도 다 색분할로 처리가 돼서요. 특별히 도색이나 스티커 없이도 고급스러운 메탈릭 재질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팔에 있는 포를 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날개 파츠도요. 기본 도색이 색분할로 돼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키는 거예요. 하나의 덩어리고 여기 또 하나의 덩어리라 색분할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먹선만 넣었는데요. 도색과 스티커 없이도요. 기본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다리 장갑 쪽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고요. 여기 움직이게 되어 있고 앞쪽 이렇게 결합해주고 움직이게 되어 있고 뒷부분 결합시켜주고 전후 좌우에서 다 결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군데가 껴지게 되고요. 조립감이나 만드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없어요. 수월하게 다 조립이 잘 되고요. 문제는 이제 나중에 결합할 때의 설계 부분 문제겠죠. 발등과 발목의 구조인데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볼관절과 축관절, 그리고 여기 볼관절, 축관절 결합시켜주고요. 발등 부분에서 요 파츠 끼워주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볼관절 크게 있는데 여기가 조금 헐렁한 느낌은 있어요. 뻑뻑한 느낌보다는 약간 헐렁한 느낌은 있는데 여기 슬라이드식으로 쑥 집어넣게 되면 고정이 되는 구조입니다. 스무스하게 잘 들어갑니다. 크롬 포인트로 찍어주면은 더 보기가 좋죠. 쪽도 골드 포인트로 도색은 되어 있지만 포인트 찍어주면 더 보기가 좋아져요. 포의 끝부분, 이런 부분도 이 안쪽에 넣어주면 찍어준 데랑 차이가 나죠.
발 부분에 버니어가 많아서요, 다 칠해줄 겁니다. 이 부분도 칠해주고 이 부분도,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칠해줬습니다. 안 칠해준 부분과 비교하면은 이런 식으로 차이 나고요. 가슴 부분도요, 만들면서 먹선 검은 선 넣어주면요 좀 더 좋은 효과를 노릴 수 있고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죠. 먹선 넣어줘서 이렇게 완성했고요. 뿔은 런너에서 떼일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다가 부러뜨릴 뻔했는데요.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도 먹선을 조금씩 넣어줄게요. 이쪽은 먹선 넣어준 쪽, 이쪽은 안 넣어준 쪽. 앞쪽 가리개, 고관 쪽 가리개, 가슴 가리개. 어떻게 보면 옷걸이 같이 돼 있는데요. 이 전체를 이용해서 밑에다가 껴줘서 연결을 시키는 부품이 돼요. 홈이 있는데 여기다가 딱 연결을 시켜주면 고정이 됩니다. 기수를 여기 껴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안 껴주면 기수는 덜렁덜렁한 상태인데 요거를 껴주면 기수가 고정이 되는 겁니다. 드래곤 카이저로 변하지는 않지만 드래곤 제트로 완성이 되고요. 고정이 된다 그래도 이게 잘 떨어져요. 드래곤 제트 요거 만드시는 분들은 손맛이라도 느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변형을 시키다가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왜냐면 후두둑 떨어지는 게 너무 많아요. 설계를 너무 외형 프로포션에 집중하다 보니까요, 설계가 허술한 점이 많이 보여요. 인내력이 많이 필요한 키트? 그렇게 보셔도 돼요. 작게 나왔는데도 굉장히 마스크가 입술까지, 다른 때는 입술 조형도 조금 뭉개졌었는데 요번에는 입술 조형도 잘 안 뭉개지게 잘 나왔어요. 십자형 돌기가 위에 솟아있는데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용 언마스크 얼굴 그리고 마스크 얼굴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킹 엑스카이저의 이미 마스크 얼굴인 상태에서 언마스크 얼굴로 바꾸고 싶으면은 요거로 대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주먹 부분에 주먹 부분에 포인트 찍어주고, 얼굴은 살짝씩 먹선을 넣었는데요. 입술 쪽에 그래도 몰드가 살아있어서요, 예전 슈퍼미니 프로와 같이 크기가 작아도 디테일이 좀 더 살아있습니다. 투구가 이렇게 위에서 한번 빠지고요. 껴주시면 옆에서 보면 이런 형상이죠. 다시 닫아주시고 언마스크 헤드로 바꿔줘 봤고요. 몰드가 살아있어서요. 특히나 입술 모양은 예전에 비해 몰드가 좀 더 진해져서요, 먹선을 넣어도 잘 도드라집니다. 이렇게 언마스크 헤드, 센서 부분에 크롬 포인트 살짝 줬습니다. 마스크 헤드는 타카라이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는 고블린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그런 평이 많았는데 요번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마스크 헤드는요, 그런 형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얼굴은 정말 잘 나왔네요. 마스크 헤드, 언마스크 헤드 둘 다 제대로 잘 뽑혔습니다. 킹 엑스카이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얼굴이 정말 제대로 잘 뽑혀서 나왔습니다. 킹 엑스카이저의 얼굴의 교체는 뿔을 빼주고요. 그냥 얼굴을 잡아 빼면은 빠집니다. 그대로 여기 돌기가 있어서요, 쑤셔 넣으면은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뿔을 껴주면 됩니다. 언마스크 헤드도 잘 나왔습니다.
입술의 몰드가 참 잘 살아있어요. 전체적인 구성이고요. 주먹들은 구멍이 있는데 여기다가 끼워줄 수가 있고요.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대검, 일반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활, 킹 엑스카이저의 일반검, 그리고 프로포션검, 요런 집게가 달린 이유는요, 이 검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요거를 지탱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만든 거예요. 너무 무겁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잡아주는 지지대가 또 필요했던 거죠. 드래곤 제트인데요. 위치에 따라서 뒤에도 놓을 수 있고 앞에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위치를 바꿔가면서 넣을 수도 있고요. 요거를 놓는 이유는 엑스카이저가 이 위에 탈 때를 대비해서 좀 더 무게 하중이 나가니까 밑에 지지대를 큰 거를 껴줘서 연출을 시켜준 거예요. 드래곤 제트 단독으로 전시도 할 수 있어요. 요 큰 지지대에서 작은 거를 빼서요. 배면에 돌기랑 구멍이 있어서 여기다 껴주고요. 요거를 빼주고 적당한 위치에서 조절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 돌기 파츠가 하나 더 껴지는데 여기는 가동이 되거든요. 이제 나중에 껴지는 이유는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뒷 백팩을 지지하기 위해서 더 떼어주는 거예요. 교체 파츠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교체 파츠가 많은 걸 선호하지는 않는 편인데 그 돌기를 빼고 껴주면은 드래곤 제트를 공중부양시킬 수 있는 스탠드가 완성이 됩니다. 외형 하나만큼은 정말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garage 키트였던 레진 키트가 원판인데요. 반다이 다른 설계자분이 관절을 설계해 놓으신 건데요. garage 키트로 판매되던 제품이었어요. 조금 이제 가격이 높았는데 프라모델로 다시 관절을 심어서 형상화 시킨 거예요. 원작자 미야우치 씨가요, 요 투명 파츠를 통해서요, 합체 시 합체 파츠가 공중에 떠 있는 듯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투명 파츠를 설계해 내셨대요. 요거는 다리 부분, 요거는 가슴 부분, 요거는 팔 부분, 요거는 어깨 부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요, 꼈을 때는 합체 시 파츠가 공중 부양되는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거고요. 이거 없이 합체를 하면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로 합체가 되는 겁니다. 썬더 플래시 시전하는 엑스카이저와요, 카이저 소드, 드래곤 아처리가 극전과 같이 합체가 되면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가 완성이 됩니다. 요런 연결 파츠들이 있는데 나중에 킹 엑스카이저가 됐을 때 뒷부분에 기수를 끼우는 부품이고요. 킹 엑스카이저가 될 때나 스탠드에 전시를 할 때 이 부분에 끼워서 또 공중 부양을 시켜줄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걸 연결시켜서 요 기수 부분을 연결시키는 연결 부품이에요. 그리고 요 부품도 역시나 엑스카이저가 될 때 필요한 부품이고요. 다리 쪽에 또 연결 부품이 주렁주렁 달리는데 그런 거 껴졌을 때 좀 더 안정적인 연출을 하기 위해서 끼우면서 다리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연결 부품입니다. 거추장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매달리는 편이에요. 그레이트가 됐을 때 후두둑 떨어지는 경향도 좀 많은 편이죠. 공중부양 투명 파츠를 이용해서 합신하는 모습을 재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왜 합신하는 과정을 안 찍었냐면요, 합신하는 과정을 찍다가는 진짜 후두둑 하는 스트레스로요, 과정을 도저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완성을 해서 이렇게 합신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여분의 파츠나 주먹들은 다 스탠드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손도 수납이 다 가능하고요. 뒤쪽에는 킹 엑스카이저의 주먹도 수납 가능합니다. 투명 파츠로 인해서요, 뒷부분은 공중에 뜨는 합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가운데도 이런 식으로 합신이 되는 듯한 느낌을 재현해 준 겁니다. 레진 원작자 미야우치 씨가 설계할 때 이 부분을 재현해주고 싶으셨다고 하네요. 특히나 이 상태로는 전시용이지 포즈를 취하거나 관절 가동을 하기가 버거운 형태라요, 후두둑 다 떨어지거든요. 이거는 전시용 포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날개까지 해서요, 전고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다리 쪽 투명 파츠, 가슴 쪽 투명 파츠, 그리고 팔 쪽 투명 파츠, 어깨 쪽 투명 파츠. 진짜 조형은 진짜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워낙 관절을 끼면서 떨어지는 부품들이 좀 있어서요, 한쪽은 그레이트 합체 파츠를 껴준 상태고요, 한쪽은 킹 엑스카이저 볼레이 상태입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합체시킬 때 그래도 수월한 편이에요. 다리 쪽이 제일 고정력이 좋거든요. 네 군데를 벌려주고 여기에다 넣은 다음에 네 군데 고정 장치가 있어서요, 껴주고 여기 닫아주고 여기 닫아주고 뒤쪽 닫아주고 홈과 돌기 있어서요, 여기서 딱 잡아주고, 여기가 그래도 제일 고정력이 좋아요. 다른 데는 좀 많이 잘 떨어지는데 어깨는 이렇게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딱 닫아주면은 딱 걸립니다. 근데 어깨 고정력 좋은 편은 아니에요. 좀 움직이다 보면 툭 빠지고 그러거든요. 킹 엑스카이저 주먹 빼주고요. 여기 고정력이 별로 안 좋아요. 팔 쪽에 장갑을 고정시키는 능력이 좀 부족하고요. 그냥 한 축 돌기로 고정시키는 방식이라 이게 잘 떨어집니다. 여기 껴주고 여기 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인데 이 부분 장갑이 잘 떨어집니다. 주먹 껴주고요. 허벅지 앞가리개, 앞가리개도 잘 떨어지는 편인데 끼는 거는 수월합니다. 고관가리개, 요거를 껴주게 되면은 가동 제한이 생겨서요, 가동률이 떨어지죠. 가슴 부분에 사자, 간단한 돌기로 끼우게 되어 있어요. 뒤 백팩 쪽은요, 연장 부품을 사이에 살짝 껴주고요, 날개를 돌려준 거예요. 전에는 투명 파츠가 여기 중간 부분에 꼈잖아요. 그거 필요 없이 돌기를 홈에다가 딱 껴주면은 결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완성이 된 거예요. 상당히 프로포션이나 그런 건 좋지만 이쪽 제외하고는 나머지 것들 만질 때 지금도 살짝씩 떨어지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마스크 쓴 상태고요. 언마스크 상태, 최종 결전화에서 마스크가 깨졌을 때의 킹 엑스카이저 상태, 그리고 킹 엑스카이저의 언마스크 상태, 그리고 드래곤 카이저에서 장갑을 뺀 나머지 뼈대는요, 합체가 돼서요 비행체로 보이게끔 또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결합을 시키면 전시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뼈대도 이렇게 전시 가능하고요. 카이저 소드와 드래곤 아처리를 쥐어줄 수 있는데요. 이 두 개가 극중에서 합쳐지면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가 완성이 되죠. 그 장면을 연출해 봤습니다. 중에서 드래곤 아처리와 카이저 소드가 합체하면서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사자 입에서 화염 프레임이 나와서 한 번 더 불꽃 도금을 해주죠. 한손용 카이저 소드고요. 그레이트가 됐을 때는 역시나 가동률에 제약이 많이 생기고 관절을 또 움직이면서 장갑들이 자꾸 떨어지니까 과감한 액션을 취하지 못하게 된다는 단점들이 좀 있습니다. 허벅지 쪽이 그레이트가 되면 짧잖아요. 종아리가 너무 길어지고 허벅지가 짧아지는 단점들이 여기서도 보이긴 합니다. 반다이에서 초원 엑스카이저가 나온다고 그랬으니까요. 어떻게 될런지 비교를 한번 나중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초원 엑스카이저는 비율이 잘 빠졌더라고요. 물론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본 가조만으로도 이 정도 색감에 이 정도 조형미가 있는 건요 대단한 것 같아요. 레진이 원래 제품이라요 관절을 좀 무리하게 설계한 탓이 있어요. 드래곤 카이저의 변형을 생략하면서 좀 더 프로포션이 좋아졌죠. 뒷부분, 옆부분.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를 장착을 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지지대가 꼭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연결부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걸로 꼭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디스플레이 공간이 많이 필요한 게 또 단점이에요. 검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약간만 줄여줬어도 좋았을 뻔했는데 너무 크고 무겁게 나왔어요. 그래도 전시 시에는요 정말 조형과 존재감이 발군입니다. 좀 더 멋진 포즈를 해주고 싶은데 움직이면서 부품이 잘 떨어지기 때문에요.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카라 킹 엑스카이저와 드래곤 카이저, 이 둘은 그레이트로 합체도 할 수 있고 합신도 되고 다 변신이 되는 버전이고요. 이번에 나온 SMP Great Exkaiser, 그레이트로 돼도 노멀 상태인 얘네 둘보다는 작습니다. 얘네 둘은 합신을 하면은 굉장히 커지는데요. 오늘 리뷰에 합신까지 넣기에는 분량이 많아서 이 정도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슈미프 선가드와 슈퍼 선가드 이렇게 또 크기를 비교해보자면요. 그레이트 파이버드가 됐을 때는 그레이트 킹 엑스카이저와 비슷할 것 같은데요. 단품으로 봤을 때는 그레이트 엑스카이저가 큰 편입니다. 오늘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